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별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올렸던 설문조사에서 일 위 한 파운데이션 맥의 스튜디오 픽스 플루이드 스킨 발란싱 컴플렉스 이 제품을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전 개인적으로 얘가 꼴등할 줄 알았는데 가격은 하나당 사만 구천 원인데 백화점 파운데이션 치고는 굉장히 싼 편이고요. 그 대신에 얘는 요거 펌핑기 얘가 별도로 구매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한 삼천 원 정도 더 추가된다 보시면 돼요. 원래는 얘는 오만 이천 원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색상은 엔 십팔 번이고 일단 한번 짜볼게요. 요 정도 나오는데 살짝 꾸덕진 느낌 나는데 이렇게 발라보면은 되게 곱다라는 게 느껴지고 이렇게 펴 바르면은 색상이 좀 밝아집니다. 아까 짰을 때보다 조금 더 밝아졌거든요. 엔 십팔 번 같은 경우는 좀 약간 핑크 베이스 느낌이 나는 한 이십삼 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브러쉬랑 스펀지를 써볼 건데 일단 브러쉬 먼저 이용해서 이 반쪽 얼굴 발라볼게요. 브러쉬는 꾸셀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써줄게요. 이게 되게 좋습니다. 조금 더럽 조금 쓴 거지만은 빨기 귀찮아서 안 빨았어요. <laughs> 일단 이렇게 먹여주고, 저는 피부 타입은 건성이고 색상은 한 이십삼 호 그렇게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킨케어 같은 경우는 딱히 프라이머나 이런 것도 안 발랐고 발라줄게요. 자, 처음엔 이 정도, 두 번째, 세 번째. 커버력이 생각보다 높죠? 제 얼굴에서 살짝 밝은 느낌. 바르면서 느끼지만은 얘가 좀 밀착이 조금 잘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가 블렌딩이 안 된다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. 여러분들 안 써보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을 것 같은데 엄청 싼 가격은 아니지만은 백화점 거 치고는 되게 저렴한 편이라서 퀄리티가 조금 별로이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이렇게 첫인상 자체가 되게 좋은 파운데이션입니다. 스펀지를 따로 쓰지 않았는데 되게 밀착이 잘 돼요. 브러쉬로 살짝 두드려 줄게요. 얘가 워낙에 밀착력이 좋아서 따로 안 두드려도 밀착이 너무 잘 된 것처럼 보였어요. 한번 커버하면 이 정도인데 약간은 세미매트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근데 피부에서 느껴지는 그런 무게감이라든지 불편함 그런 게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일단은 확대해서 조금 보면은 여기가 안 바른 쪽이고 여기가 바른 쪽. 브러쉬만 썼을 때는 생각보다 이렇게 모공이 엄청 잘 가려지는 건 아닌데 이 정도면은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. 제 입으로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은 블랙헤드 모공 이런 게 좀 작잖아요. 그 방법 궁금하시면은 여기 영상 보시면 돼요. 왜 제 모공이 이렇게 작은지. 얘를 한 번 더 발라볼까요? 한 번만 해도 되게 괜찮은 커버력이라서 저한테는. 근데 또 커버할 게 많으신 분들한테는 아 죄송해요, 진짜 제가 커버할 데가 많이 없어요 여러분들. 여러분들 제 자랑이지만은 진짜 이제 커버할 데가 많이 없습니다. 진짜 붉은기도 한 방에 잡혔습니다. 오, 되게 좋아. 아, 여기가 있네. 여기.
커버할 데가 많이 없어요, 여러분들.
여기는 이렇게 발라봅시다. 어떻게 이렇게 얼굴 딱 가운데 이렇게 빨간 점이 생겼는지 잘 모르겠지만은
커버할 데가 많이 없습니다, 진짜.
일단은 브러쉬만으로는 커버가 조금 힘드네요. 이 정도 됐고요. 그리고 반대쪽 여기는 스펀지를 써줄게요. 스펀지 요거 엔티엠티 스펀지 써줄게요. 한번 흔들어서 조금만 더 짜고 이렇게 손에 한번 묻히고 콩콩콩 콩콩콩 조금만 더 묻혀서 콩콩콩콩 그 다음에 이마 콩콩콩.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? 이 정도면 되나? 이 정도면 되지 않나요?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맞죠? 이 정도 해놓고 스펀지에 남은 거 좀 묻힌 다음에 손등에 있는 거 살짝 묻히고 바로 두드려 줄게요. 확실히 좀 밀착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좀 몇 번 안 두드렸는데 벌써 밀착이 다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 아까 블렌딩이 쉽다고 했는데 아니네요. <laughs> 블렌딩, 블렌딩 조금 힘듭니다. 그래서 조금 빨리빨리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묻혀가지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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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라주고 다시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이 정도인데 음, 이마 조금만 더 발라줄게요. 이마가 커버가 너무 안 됐다. 한 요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, 요 정도 됐나? 일단 한번 커버했을 때는 한 요 정도인데 제가 지금 육안상으로 봤을 때 모공 커버가 그렇게 잘 되는 것 같진 않네요. 여기 조금만 더 발라볼까? 일단은 여러분들 이건 모공 커버가 그렇게 잘 되진 않습니다. 브러쉬로 발랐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광이 났는데 이렇게 스펀지로 바른 쪽은 광이 약간 죽은 느낌이 나죠. 여기 광이랑 여기 광이랑 다르죠. 일단은 여기 약간 붉은게 약간 남아있거든요. 이거를 살짝만 더 커버를 해줄게요. 어 근데 이게 두께감이 진짜 많이 안 느껴지네요. 코에 있었던 이 붉은 자국이 있었잖아요. 그게 한 요 정도밖에 커버가 안 돼요. 커버력 자체가 엄청 높은 파운데이션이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커버력이 너무 없다 그런 것도 아니고 커버력은 제 기준으로 백 점 만점에 한 육십, 칠십 점 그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그 육십, 칠십 점에 비해서 두께감이 진짜 얇은 것 같아요. 네, 지금 이렇게 발라봤는데 어, 덥다 더워. 휴대폰에 한번 묻어난 테스트 해볼게요. 오, 요 정도. 색깔이 안 묻어났죠? 살짝 유분만 묻어난 느낌. 얼굴 자국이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스펀지 바른 쪽을 찍었잖아요. 혹시 모르니까 브러쉬로만 한 쪽도 한번 해볼게요. 아, 역시 브러쉬는 좀 묻어나네요. 여기 살짝 묻어났죠? 살짝. 어, 근데 요 정도면은 양호한 편이죠. 사실 우리가 스펀지로 두드리지 않은 일은 없기 때문에 아까 여기 묻어난 테스트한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만 얼굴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지속력 테스트도 한번 해봤거든요. 한 여덟 시간 정도 테스트를 해봤거든요. darkening은 아주 살짝 느껴지는 정도인데 유분 조절이 그렇게 잘 되진 않지만은 그래도 조금 번들거리지 않을 정도만 유분을 좀 조절해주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여덟 시간 지났을 때도 제가 봤을 때는 주름 끼임이라든지 코 끼임, 모공 부각 그런 느낌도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일단 지속력 테스트 결과는 저는 되게 만족했습니다. 이 파운데이션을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은 분들은 엄청 고커버를 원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백화점 파운데이션 중에서 조금 저렴하면서 조금 세미매트의 무난한 파운데이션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괜찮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. 내추럴한 커버력 요거를 적절하게 잘 조합을 해서 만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뭐 발랐다 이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피부가 좋은 느낌? 원래 내 피부가 좋게 태어난 건데.
아무래도 이 파운데이션은 조금 세미매트한 파운데이션이기 때문에 저처럼 좀 건성이신 분들이 썼을 때는 약간 속당김이 약간 느껴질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진짜 광고 아니고 이거 맥에서 출시되는 Prep Prime Face Protect 로션이 있거든요. 요거랑 같이 써보세요. 요게 되게 촉촉한 타입의 선크림이자 베이스인데 요거 쓰고 요거 딱 발라주면 하루 종일 안쪽은 촉촉하면서 겉에는 세미매트하게 그렇게 유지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라서 진짜 요것도 강추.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로 맥의 스튜디오 픽스 플루이드 파운데이션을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덕분에 요거 다시 써봤는데 좀 나온 지 조금 됐는데도 제품력이 요즘 나오는 그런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도 거의 딸리지 않는 되게 잘 만든 파운데이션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